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payback 혜택 제공받으시면 좋겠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라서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노란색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입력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Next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user type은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은 Skip 버튼 눌러주시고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신 다음에 넘어가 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을 선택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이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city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저는 신분증인 아이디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해볼 거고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은 끝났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Security 클릭을 해주시고요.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코드 복사해주시고 돌아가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낸스에서 거래하기 위해 자금을 송금해 주셔야 하는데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테더로 옮겨줄 거고요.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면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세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출금 눌러서 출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출금 신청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고요. 업비트로 돌아가 주셨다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기 위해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USD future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볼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 상단에 TradingView를 눌러주시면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를 눌러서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limit과 마켓 중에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의 포지션 진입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세요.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는데 entry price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인데요. 청산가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 SL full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를 세팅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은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좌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종료를 해보도록 할 거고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이 나오는데 프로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 확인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활용해 볼게요. 모의카피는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자산 10,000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 수익률을 확인해 주시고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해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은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데요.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린 것이고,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